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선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은 바로 요 건물 매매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네, 우선 제가 오늘 나온 건물은 바로 이 건물입니다. 2차선 대로변에 딱 붙어 있는 오늘의 요 건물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 우선 땅 모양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오늘의 요 토지를 가진 요 건물이고요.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매물번호 17862를 검색하시면 요 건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 제가 써놨어요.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저희가 나와 있고요. 매매금액 13억, 토지는 101평, 건물은 302평, 건물이 무려 302평입니다. 사용승인일 2005년도 요 건물이고요. 지상 5층 건물이에요. 근데 지하까지 있는 건물이고 북서향 제2종 근린생활시설, 1층 지하부터 이제 4층까지는 모두 다 상가로 되어 있고요. 네, 마지막에 5층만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어요. 엘리베이터 있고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수도는 상수도, 오하수는 직관로, 난방은 도시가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선 호실별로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에는 3개 호실이고, 네, 지하에도 상가 하나가 있는데 지하는 1047만 원, 네, 그리고 관리비까지 포함이에요. 1층에는 이렇게 3칸에 이제 상가가 있고, 2층에 1,515만 원, 3층에 2,085만 원, 4층에 3,070만 원, 5층이 1,100만 원. 지금 5층 같은 경우에 주인 세대 있으면서 널찍하게 되어 있고 테라스까지 있으니까 주인 세대 살면서 모두 다 상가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이고, 여기가 이제 바로 옆에가 쌍용역이에요. 지금 요 건물의 위치를 한번 살짝 살펴보자면 저희 매물 위치를 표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가 쌍용역에 굉장히 가깝게 붙어 있고요. 천안 아산역 KTX역도 가깝고 갤러리아 백화점도 가까운 오늘의 요 위치. 바로 또 옆에 이제 산이 있다 보니까 등산하면서 여기 쌍용동에 이제 요 주인 세대 거주하면서 네, 상가 건물을 추천드립니다. 우선 땅 모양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4대 이상을 주차할 수 있고 2차선에 딱 붙어 있는 건물인데, 차선이 여기 2차선에 이쪽 라인들이 또 요 길가에 주차를 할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주차할 수 있는 요 건물을 한번 저랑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 매매 금액은 13억이잖아요. 그리고 총 보증금이 1억이 되어 있고 총 월세가 575만 원, 실투자금은 12억인데 신용도에 따라서 이제 저희가 요 대출을 가능한 금액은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한번 하나씩 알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있고요. 네, 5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8인승 엘리베이터 있고요. 햇빛 굉장히 잘 드는, 네, 건물 자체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5층에 단독 세대 한번 들어가 볼까요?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거실 이쪽에 이렇게 있고, 여기는 양쪽으로 베란다가 터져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햇빛 잘 들고 거실 부분, 그리고 안방. 안방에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더라고요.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부엌 공간인데, 부엌 공간 바로 옆으로 이렇게 굉장히 널찍한 테라스가 있습니다. 네. <laughs> 여기 약간 이쪽에 테라스를 약간 꽃 같은 것도 키우시는 어머님들이나, 네, 요거 화분 같은 거 놓으시고, 여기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널찍해요. 네. 그래서 여기를 약간 좀 스타일대로 꾸미셔도, 네, 충분한 그 공간이 나오고, 수도 설치도 바깥쪽으로 빼놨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자면 이쪽에 방 하나 있고요. 그리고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그 붙박이장까지 있는 방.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OK부동산 어플에 매물번호 17862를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으니까요. 매매금액 14억이고 저희가 여기에 나와 있죠. 밑에 하단에 전화기 버튼 있으니까요. 클릭하시면 저희한테 연결됩니다. 끝났습니다. 제 번호입니다. 010 3000번에 161호가 제 번호인데요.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문자만 보내주세요. 발펜 LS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으니까요. 매물 조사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